세계를 품는 기도. 나의 노래 중에 노래가 되시는 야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쉽게 곁눈질하는 버릇으로 최고의 노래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걱정으로 사는 저희의 삶을 보실 때 마음 아파하시는 것을 압니다. 이제라도 오직 하나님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사랑의 노래 부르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귓가에 사랑의 노래뿐 아니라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한 필요와 형편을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은 이라크의 쿠르디스탄의 형편을 기도의 제목으로 올려드립니다. 일. 이라크 정부와 자치령 경계선 분쟁을 평화적으로 해결하여 안정을 찾고 자치권을 잃지 않으며 타국에 흩어져 있는 쿠르드인들과 연합해 평화적으로 독립국가를 형성하게 하옵소서. 이. 폭력적인 이슬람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과 동시에 상대적으로 사랑과 평화를 중요시하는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을 잘 활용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삼. 헌법에 명시된 종교의 자유를 바탕으로 개신교회들이 중동 선교에 참여하게 하시고 신학교 설립을 통해 현지인 사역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사. 이라크 치안이 안정을 찾고 선교사들의 입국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